야, 일단 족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시간에 제가 오늘 밥을 한 끼 먹었거든요. 일단은 그냥 와, 이 콜라겐 덩어리 두툼한 거 보이십니까? 두툼합니다, 두툼. 어, 그냥 일단은 족발의 맛을 느끼기 위해선 그냥 먹어봐야 돼. 음, 그냥 먹어봐야 돼. 그냥. 음, 요거를 이제 싸도 먹어봐야 돼. 아, 싸 먹어봐야 돼. 싸도 먹어봐야 되는 게 아니고, 어, 요거를, 요거 하나 이제 한 점을 이제 쌈장에 찍어서, 쌈, 어, 쌈장 찍어서 씨발 이거, 어, 실화야? 살코기로 함께, 살코기와 함께, 거기에 이게 부추죠? 그 다음 무까지 딱 넣어서, 음, 딱 넣어서, 한번, 음, 음, 밥도, 음, 족발을 두 개 넣겠습니다. 두 개 넣고, 무 하나 넣고, 거기에 밥까지, 밥까지 딱 넣어주면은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. 음. 어, 너무 큰데 이거? 자, 어, 짠. 제가 여러분들 한 입 드시고 제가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어, 음, 음. 이번엔 물김치까지 제조를 해봅시다. 물김치까지 딱 싸갖고, 싹 싸서, 와, 이거, 이거 엄청 큰데 이거? 야, 이거 찢어지겠다. 와, 이거, 이거 쌈, 이거 내가 손이 커서 그런데 쌈 크다, 야, 이거 지금. 어. 자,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음. 음. 음? 어? 뭐, 뭐, 이거? 싫어요? 빨면 돼요, 여러분들. 야, 이거 흘리는 거 보였냐? 짠! 마지막 쌈이야. 된장. 마지막 쌈은 그냥 먹을 수, 그냥 하면 안 돼. 두 개 싸! 두 개 싸서, 무, 부추.
다 넣어, 다 넣어. 싹 넣어서 그대로 밥, 밥까지. 어, 밥까지. 밥이랑, 야, 이거, 이거 먹겠냐? 야, 슈발, 이거 너무 큰데? 음. 자, 와, 이- 와, 이거 겁나 크다. 자, 오, 아, 밥이 떨어져. 밥을 먹고. 음, 음, 음. 내가 진짜 나이, 나이를 먹긴 먹나 봐. 왜냐면은, 족발에 붙어있는 이 비계 덩어리, 콜라겐 덩어리죠? 이거 진짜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, 많을걸? 나는 되게 처음에 안 좋아했는데, 나이 먹고 이거 좋아. 이제는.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, 막. 진짜로. 음. 나 이게 진짜 이젠 좋아. 제가 운동을 이제 이번 달, 아, 이, 오늘로 칠 주차 들어온 거거든요? 칠 주차인데, 어, 삼십팔 점 팔에서 사십일 찍었어요. 예. 예, 몸무게가 사십일이 아니고, 골격 근량, 그냥 근육량. 예. 아, 아이큐라니 슈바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이거 다 먹었어. 말도 안 되는 거야, 이거 지금. 나 원래 이거 진짜 못 먹는데 뭐지? 나 진짜 먹는 양 너무 늘었어, 여러분들. 왜 이럴까? 미쳤나봐. 나 왜 이렇게 먹는 양 늘었을까? 음. <clears throat> 와, 키 클라고 안 좋겠다. 키, 키 찍는 거냐? 너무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감사합니다.